할렐루야. 거룩한 주님의 날을 하루 앞둔 토요일 새벽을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입혀주신 영적 에봇에 사랑하는 가족, 친지, 지인, 그리고 전도 대상자들의 이름을 새긴 채 기도의 제단 앞에 달려나와 주님의 몸된 교회와 또 영상 매체 앞에 함께 자리하신 성도 여러분을, 기도의 사명자이신 여러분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중보기도를 통해서 우리 가정이 더욱 행복한 가정이 되고, 우리 일터가 더 소망이 넘치는 일터가 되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지역사회와 이 나라, 이 민족, 이 사회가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해지는 그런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신명기에 관해서 따로 이렇게 말씀드릴 기회가, 개론적인 말씀을 드릴 기회가 많지는 않은데요. 신명기는 크게 세 권의 책으로 이렇게 구성이 된 그런 책이 바로 신명기라고 하는 책입니다. 각각 세 권의 책들은 모세의 설교로서 모세의 설교집이 신명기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명기는 모세의 세 편의 설교로 구성이 되었는데요. 모세의 첫 번째 설교에 해당하는 신명기 1장 1절로부터 4장 44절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나간 과거에 행하신 일, 그게 이런 거다 하는 그러한 기록입니다. 회고입니다. 모세 입장에서의 회고죠. 그리고 두 번째 설교에 해당하는 신명기 4장 45절에서부터 26장 19절, 오늘 우리가 보는 성경 본문도 이 두 번째 설교 후반부에 들어갑니다. 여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바라시는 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스라엘 백성은 나의 이런 명령을 받들어라 하는 그러한 내용으로 되어 있는 모세의 두 번째 설교집에 해당하고요. 그리고 신명기 27장 34절로부터 12절 마지막까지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미래의 계획에 관한 그런 내용이 모세의 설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몇 장 몇 절 이거를 외우기가 복잡하니까 내용적으로 보면 신명기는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하셨다, 이 하나님을 잊으면 안 된다 하는 첫 번째 설교집과, 두 번째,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 이스라엘 백성에게, 특별히 출애굽 2세대들에게 이러이러한 것을 명령하시고 이러이러한 것을 기대하시는데 이것을 잘 기억해야 된다, 이걸 잘 명심해야 된다 하는 것이 두 번째 설교집이라면, 마지막 모세의 세 번째 설교집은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미래에 이러이러한 은혜를 주시고 이러이러한 복으로 갚아 주시리라 하는 내용이 신명기 전체를 구성하고 있는 모세의 세 편의 설교에 해당한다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신명기 23장은 본문 전체를 다 읽진 않고 14절 한 절만 읽었습니다마는 아까 말씀드린 신명기 4장 45절에서 26장 19절까지 모세의 두 번째 설교집의 후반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23장 본문 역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바라시는 것, 기대하는 것, 명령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는데 23장에서 말하는 것은 바로 진중 성결이라는 겁니다. 진중 성결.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2세대가 진영을 이루고 있을 거 아니에요. 진영, 그렇죠? 무리를 이루고 있는데, 이 진영을 이루고 있는데 이 진영을 성결하게 해야 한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신명기 23장은 진중 성결에 관해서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조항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신명기 23장 9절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적군을 치러 출진할 때에 모든 악한 일을 스스로 삼가해야 한다 하는 겁니다. 전쟁에 임할 때 악한 일을 스스로 삼가하고 전쟁에 임해야 한다는 겁니다. 전쟁에 임하는 거하고 진영 안에서 어떤 악한 일들이 진행되는 게 뭐 그렇게 무슨 상관성이 있겠는가, 연관성이 있겠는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분명히 연관성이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명령은 신명기 23장 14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오는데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시고 적군을 너에게 넘기시려고 너의 진영 중에 행하시는 것을 잊지 말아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너의 이 진영 가운데서 행하고 계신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그러므로 너의 진영을 거룩히 하라. 그리하면 내게서 불결한 것을 보시지 않으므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진영에서 떠나가시지 않도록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잘 알아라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비록 신명기 23장 전체를 다 읽은 것은 아닙니다만 23장에 나오는 이 세 가지 명령을 잠시 조금씩 살펴보면서 함께 이 새벽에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우선 첫 번째, 모든 악한 일을 스스로 삼가하라는 말입니다. 특별히 전쟁에 임할 때, 어떠한 큰 어려움을 만났을 때에 그때에 어떻게 전쟁에 대비를 할까? 어떻게 이 전투에서 승리할까? 우리가 사람을 얼마를 모아야 될까? 어떤 무기를 준비해야 할까? 군량미를 어떻게 비축을 해야 될까? 뭐 이런 거 다 중요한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 혹시 우리 가운데 어떤 악한 일이 있지는 않은가? 이거를 점검하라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 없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예요. 지금 사람을 한 명이라도 악한 놈이든 아주 그냥 극죄악을 범한 사람이든 간에 군인이 모자라니까 한 명이라도 더 데리고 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전쟁에 임하는 너희들 가운데 악이 있는지를 먼저 살펴보라는 얘기입니다. 왜 그래야 하느냐? 왜 그래야 하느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전투에 임하러 나가는 그 군인들과 함께 동행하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야 하는데 악이 있으면, 그 전투에 임하는 사람들 가운데, 그 진영 가운데 악이 있으면 하나님이 임재하실 수 없잖아요. 임하시지 않잖아요. 오시지 않잖아요. 그러면 너희들끼리 전쟁해야 된다는 얘기죠. 너희들끼리 전쟁을 하면 아무리 숫자가 많고 아무리 무기가 좋고 아무리 준비를 잘하고 전력과 전술을 잘 짰어도 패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투에 임하거나 어려운 일을 만나거나 정말 중요한 일을 할 때에는 맨 처음에 살펴봐야 하는 것이 하나님이 과연 지금 우리 이 상태에 하나님이 여기에 오실 수 있는가 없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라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진중 가운데서 역사하고 계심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진영 중에 행하신다 하는 이 말에 나오는 행하다라는 이 말은 히브리어로 할라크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 말은 걷다 혹은 행진하다, 그리고 이끌다, 함께 간다, 이런 뜻으로 우리말 성경에서는 번역이 되고 있습니다. 이 할라크라고 하는 말, 하나님께서 행하신다고 하는 이 말은 오늘 본문 외에도 신명기 안에서 두 번이나 더 나오고 있는데, 신명기 1장 30절과 신명기 20장 4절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명기 1장 30절과 신명기 20장 4절에서는 단순 능동형이라고 하는 그러한 형태로 사용되고, 오늘 본문에서는 의미가 훨씬 더 강한 강조 재귀형이라는 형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게 다 무슨 얘기냐면 신명기 1장 30절과 20장 4절에서는 이 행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진중 가운데서 역사하고 계신다, 행한다 할 때에 이 할라크라고 하는 말이 그냥 함께 가신다, 함께 가고 있다라는 그런 뜻으로 번역이 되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함께 간다는 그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앞장서서 끌고 간다는 그런 뜻으로 번역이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함께 가주시기만 해도 감사하죠. 그렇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기만 해도 감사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신명기 1장 30절이나 20장 4절과는 전혀 달리 하나님이 동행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적극성을 띠고 하나님께서 앞서가시면서 이스라엘 진영을 끌고 가신다는 얘기예요. 끌고 가신다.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한 겁니다. 우리 교회의 표어가 뭐라고요? 그렇죠. 예수님께서 이끄시는 교회거든요. 예수님께서 이끄신다는 얘기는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한 사람처럼 이 회중 가운데, 무리 가운데 그냥 같이 계신다는 겁니까? 같이 가신다는 겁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앞서서 우리를 끌고 가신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죠. 예수님이 앞서서 우리를 끌고 가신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전쟁에 임하거나 어려운 문제를 만났거나 혹은 정말 해결하기 힘겨운 그런 난관에 봉착했을 때 우리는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 발을 동동동 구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걱정하지 마, 나를 따르라. 그러면서 하나님이 탁 앞에 나서셔가지고 끌고 간다는 얘기예요. 오늘 본문에 사용하는 하나님께서 진중에서 역사하고 계심을 알아라 하는 이 말의 의미가 우리말 번역으로는 이렇게 번역해서는 이 의미가 제대로 전달이 안 되는데, 히브리어 원어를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진중에서 앞서가시며 끌고 계심을 잊지 말아라, 이렇게 번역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들의 일상생활에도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끌고 가시는 거예요. 우리가 몸이 아파요. 몸이 아프면 병원을 가잖아요. 병원에 가면은 의사 선생님이 우리를 보고 진찰을 해요. 진단을 해요. 그리고 이제 투약을 하기 전에 혹은 어떠한 의료적인 조치를 하기 전에 뭐를 하죠? 처방이라는 걸 해요. 처방. Direction이라고 하지요. 이 처방을 한다고 하는 이 자체가 우리를 끌고 간다는 뜻이에요. 지금 이런 병에 붙들려 있으니까 이 처방을 따르게 되면, 이 처방을 따라서 어떤 약을 먹는다든가 어떤 치료 과정을 거치게 되면 이 병에서 빠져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 처방 자체가. 우리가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에 어려운 문제 앞에서 손 놓고 있으면 문제가 해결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뭔가를 하기는 해야 돼요. 그런데 유능한 사람이, 이와 비슷한 문제를 이미 겪어본 사람이, 혹은 이거보다 더 어려운 문제도 능히 해결했던 사람이 걱정하지 말라고, 내가 도와주겠다고, 나를 따라오라고, 그리고 우리를 끌고 가주면 우리는 이 어려운 문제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겪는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 일이 아무리 힘든 일이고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 할지라도 중요한 것은 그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는 누군가가 나를 인도해 준다면, 나를 이끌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더 이상 문제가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 2세대를 그렇게 이끌어 가신다는 얘기지요. 그렇게 이끌어가고 계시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시겠다는 얘기지요. 마찬가지예요. 오늘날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주님의 몸된 제단에 달려나오고 영상 매체 앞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간절히 기도하고 우리들의 크고 작은 문제를 하나님에게 아뢰고, 하나님, 이 문제 가운데 제 힘으로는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없으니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나의 문제로만 여기지 마시고 하나님의 문제로 받아주셔서 이 문제로부터 나를 빠져나올 수 있도록, 이 문제를 내가 해결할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드높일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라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경 잠언 16장 9절을 보니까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라 라고 우리에게 밝혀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10장 23절을 보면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인생의 길이 자기에게 있지 아니하나이다 라고 또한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은요, 제가 좀 극단적인 표현인지 모르겠는데 우리의 삶이 꼭 뭐하고 똑같으냐면은 우리가 이렇게 걸어가는데 길을 따라 가는데 사실 길이 없는 거예요. 내가 지금 디딘 발걸음 그 다음에는 발을 디딜 곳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앞서가시면서 내가 발을 디딜 수 있도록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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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주는 거를 딛고 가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 들 때가 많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앞서가시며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심을 믿으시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도하며 믿음으로 온전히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동반자 정도가 아니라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우리 인생의 주관자이신 것입니다. 이걸 우리가 고백하고 이걸 인정해야지만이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자리에, 이스라엘 진영에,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우리 일터에, 우리가 있는 그곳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이 임재하셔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에 우리 가운데 악이 없는지, 우리가 서로 미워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시기하고 질투하고 서로 불편한 관계에 있는 것은 아닌지를 점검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 생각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도 하나님의 이끄심을 온전히 따라가야 돼요. 그리고 나서 또다시 점검해 보아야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들 가운데 혹은 내 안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불결한 것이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서, 그런 불결한 것들이 있다면, 부정한 것들이 있다면 그것을 빨리 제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 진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는데, 이는 하나님이 주관자가 되어 이끌어 가시는 이스라엘 진영 안에서 불결한 것이 보이지 않게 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불결한 것이라고 번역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에르바 다르바, 에르바 다바르, 에르바 다바르라고 하는데, 이 말은 수치스러운 것, 부정한 것, 추잡한 것, 상스러운 것 이란 뜻으로 번역이 됩니다.
의와 거룩함과 정결함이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십니다. 그곳에 하나님이 보내는 천사들이 내려와서 우리를 수종드는 역사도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죄와 악과 부정함과 더러움이 있는 곳에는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는 천사들이 와서 수종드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는 사탄, 마귀, 악한 영이 깃들게 되고 귀신들이 찾아와서 훼방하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하시는 진중성결의 명령은 이스라엘이 전쟁을 하기에 앞서서 먼저 경계하고 싸워야 할 대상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은 눈앞에 보이는 적군과 싸우기에 앞서서 먼저 그들 내부에 있는, 그들 자신 안에 있는 부정 및 죄와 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적과 싸우기에 앞서서 나 자신과 싸워야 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부정, 우리 안에 있는 불신, 우리 안에 있는 거짓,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것들과 싸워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지요. 내 삶의 내부에 있는 불결한 요소들을 과감히 제거해 나갈 때 우리는 우리 인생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온전히 힘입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진영을 거룩하게 하라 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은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똑같은 명령을 내리고 계십니다. 우리의 가정을 거룩하게 하라. 우리 가정 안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죄와 악이 발견되지 않도록 우리 가정을 거룩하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임재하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안에 동반자 혹은 동거인 정도로만 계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안에서 영적 호주가 되셔서 우리 가정을 이끌어 나가시고 우리 집안을 이끌어 나가시고 우리의 일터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나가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인정하시고 앞으로도 하나님이 계속해서 그렇게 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에게 우리들의 삶의 주권을 맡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니까는요, 저만 해도 우리 어른들이 가지고 있었던 어떠한 문화적인 어떤 그런 부분을 저도 그대로 받아들인 사람이라서 제가 결혼했을 초기만 해도 뭐 아주 철저한 가부장제도 이런 것들이 보편되었던 그런 시대였던 것 같아요. 제가 뭐 나이가 많은 사람은 아닌데 여튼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때는 웬만하면 아내가 뭔 얘기를 하면은 무조건 그래요, 당신 뜻대로 하세요, 당신 뜻대로 이랬거든요. 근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나고 애도 하나 놓고 둘째도 낳고 셋째도 낳고 이제 애들도 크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나이를 먹는데 자기도 나이 먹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날 제가 뭐 이렇게 하니까 그걸 왜 그렇게 하려고 그래요? 그렇게 바뀌는 거예요. 가정 안에서 부부간에도 의견이 다를 수 있어요. 이제는 애들이 크니까요, 가끔은 애들 눈치 봐요. 그쵸? 그쵸? 예. 이게 뭐 저희 집 얘기가 아니라 보편적인 얘기인 거예요. 그러다 보면 가정 안에서 가족들 간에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 맘대로 안 한다고 해서 서로 불편해질 수 있어요. 미움이 있을 수도 있어요. 원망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런 상태의 가정은 하나님이 임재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 한마디를 해도 참 조심해서 해야 됩니다. 저런 왼수. 그 왼수가 있는 집에 하나님이 임하실 수 있겠어요? 왼수를 사랑하면 하나님이 임하죠. 근데 왼수라고 하고 그냥 정말 원수 보듯이 원수 취급하면 하나님이 임재 못하셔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끌고 가신다는 거, 이끌어 가신다는 것이 어쩌면 우리에게는 불편할 수도 있어요. 내 나름대로 살아왔던 나의 삶의 관성이 있으니까. 근데 하나님이 이걸 트시거든요. 이걸 따라갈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뭐 우리는 안 그런 것 같아요? 석사교회 담임 목사 하는 게 쉬울 것 같아요? 어려울 것 같아요? 왜 웃으세요? 어렵다면 이런 거예요. 우리 나름대로 일상생활 속에서 살아오는 삶의 습성이 있잖아요. 방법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교회 와서 예배 드리면서 그 예배를 통해서 제가 하는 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만 목사의 설교를 통해서 혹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생각을 자꾸만 이렇게 튼단 말이에요. 방향을 틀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예, 아멘 그러고 쉽게 돌아갈 것 같죠? 아니에요. 절대로 안 그래요. 그걸 왜 그래야 되는데? 아, 내 생각은 그게 아닌데. 아주 그냥 팍팍 튀어요. 근데 그렇게 튀는 사람들 떨어져 나가지 않고 도망가지 않고 아이 나 싫어 그러고 나가지 않도록 잘 붙잡아야 되는 게 또 그 목회자들이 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일터에서도 똑같습니다. 내가 이끌어가는 것도 쉽지 않지만 누군가가 나를 끌고 갈 때 따라가는 일은 어쩌면 더 힘들 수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하나님에게 우리의 전권을 맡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적과 싸워 이기기에 앞서서 나 자신과 싸워 이겨야 돼요. 내 안에서 나쁜 건 아니지요. 근데 문제는 이 자아가 주님에게 순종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불순종하는 나의 자아를 죽인다는 거예요. 나의 교만한 생각을 죽인다는 거예요. 나의 게으르고 나태한 습성을 죽인다는 얘기예요. 목적이 뭐죠? 그래야지만 주님을 온전히 따를 수 있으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자는 내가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라는 이 바울의 정말 놀라운 고백은 바로 이 내용인 겁니다. 우리도 힘들지만 어렵지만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그게 믿음 생활인 것입니다. 그렇게 할 수 있어야지만이 그게 믿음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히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그리고 그 하나님이 결코 떠나지 아니하시고 내 일평생의 삶, 나와 우리 가정과 우리 가족들, 그리고 우리 교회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역사회와 이 나라 이 민족을 그렇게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그 하나님의 전권을, 그 하나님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유익을 주시고자 하는, 복을 주시고 생명 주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그 중심을, 그 마음을 헤아려서 하나님을 온전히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